적막한 산야에서 장귀남. 주말밤 백열전등 하나 켜진 방 안에서 찻잔과 마주한다. 따뜻한 차향이 고요한 적막을 감싸고 한 모금 삼킬 때마다 묵은 외로움이 목을 타고 흐른다. 산야는 깊고 조용한데 소쩍새 한 마리 가까이 울음을 터뜨린다. 소쩍, 소쩍, 그 소리가 가슴을 저며온다. 나는 누구에게 말 못할 생각들을 차향 속에 녹인다. 달빛조차 흐린 밤, 불 꺼진 방 안에서 기억 하나가 눈가에 맺힌다. 소쩍새의 울음은 이 외로운 밤을 꿰뚫고 내 마음 한켠을 조용히 적신다. 주말밤 적막한 산야에서 나는 오늘도 조용히 나 자신을 다독거린다. 용문산 끝자락 장귀남.